어떤 이는 차 한 잔의 여유를 찾고 또 어떤 이는 더 많은 고민을 위해 한 잔의 차를 마십니다. 펼쳐놓은 노트에 빼곡하게 적힌 글씨는 여유 있는 사람의 낭만이며 고민하는 사람의 끄적임입니다. 안녕하세요. 한 권의 책과 함께 따뜻한 마음과 행복을 마주하는 시간, 소리로 듣는 책방의 저 김미옥입니다. 여러분의 한 주는 여유와 고민, 어떤 시간을 더 많이 함께하며 보내셨나요? 고민의 시간이 길어진다고 해서 문제가 꼭 해결되는 것만은 아니죠. 때로는 머리로 생각하는 것보다 몸으로 행동하는 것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고민되신다고요? <laughs> 그렇다면 잠시 고민의 스위치를 내리고 여유의 스위치를 켜보시는 건 어떨까요? 잠시 소리로 듣는 책방과 함께 하시면서 말이죠. 혹시 모르잖아요? 고민을 해결할 좋은 생각이 문득 떠오를지도. 사는 게 다 그렇듯이 말이죠. 자, 오늘도 책 낭독을 하기 전에 사연을 하나 읽고 시작해볼까 합니다. 지난 시간에 뉴욕의 김경림님께서 응원의 메시지와 함께 사연을 보내주셨었는데요. 이번에는 또 다른 특별한 사연으로 노크를 하셨네요. 안녕하세요, 김미옥 씨. 지난번 저의 사연을 편안한 목소리로 잘 읽어주셔서 참 감사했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사연을 올린 이유는 자랑질 하려고요. 내 생에, 아니 우리 부부 생에 다시 없을 여행을 계획하고 이번 금요일, 그러니까 오월 십사일 뉴욕을 출발, 서부를 한 바퀴 돌고 올 계획으로 출발을 합니다. 아마도 미옥 씨가 이 사연을 읽을 때쯤엔 서부 어느 도시에서 친구 부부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겠죠. 서울에 살면서도 남산 한번 못 가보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처럼 뉴욕 생활 이십 년 넘도록 자유의 여신상 한번 못 가보고 일만 하고 살아온 우리 남편. 코로나로 일도 못하고 있는데 에라 엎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이참에 여행 경험이 풍부한 친구 부부와 함께 네 명이 서로 번갈아 운전도 하면서 배고프면 차에서 밥이랑 라면도 끓여 먹어가며 쉬엄쉬엄 한 바퀴 돌아오려고 합니다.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하는 노랫말도 있잖아요. 나이 더 먹고 아프기나 하면 얼마나 억울하고 서럽겠어요. 그래서 앞뒤 생각 않고 그냥 우리의 삶만 생각하고 결심했네요.
미옥 씨의 이쁜 목소리로 나를 대신해 그동안 가족을 위해 죽을 똥 살똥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준 박다해, 박경래 아빠이면서 김경림의 하나밖에 없는 남편 박홍기, 그리고 사랑하는 내 친구 장양수, 너무 사랑하고 고맙다는 말을 대신하고요. 그리고 남편이신 미스 한, 참 내 친구는 자기 남편을 미스 한이라고 불러요. 은진 유나 아빠인 미스 한에게도 thank you라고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호텔 예약은 물론이고 부모들이 좋아하는 건 뭐니 뭐니 해도 머니라고 <laughs> 여행 경비 톡톡히 챙겨주는 기특한 우리 친구의 큰딸 은진과 작은 딸 유나에게도 고맙다고 꼭 말 전해주세요. 모쪼록 가장 아름답고 행복하며 잊지 못할 기억에 남을 후회 없는 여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운전하는 손길, 감각, 모든 걸 하나님 손에 의탁하며 안전운전하길 항상 기도한답니다. 신청곡은 보약 같은 친구를 청합니다. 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어, 오월 십사일에 출발하셨으면 지난주니까 지금쯤 행복한 여행을 하고 계시겠네요. 여행이란 것이 하면서도 즐겁지만 출발하기 전 더 설레고 즐거운데요. 김경림 씨 이 사연을 적으실 때 얼마나 가슴이 설레셨을지 감히 제가 짐작해 봅니다. 네, 특히 친한 친구분과의 여행이라 더 잊지 못할 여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말씀대로 자랑질에 부럽기도 하지만 즐거운 사연에 같이 행복함을 잠시나마 느껴봤습니다. 여행 잘 다녀오십시오. 김경님, 장점녀 씨. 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할 책은 김명희 작가님의 단편 소설 칠 그램의 별이라는 작품인데요. 칠 그램의 별은 김명희 작가님의 첫 번째 단편집 붉은 해변에 실린 작품 중 한 편이고요. 가족과 개인의 삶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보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럼 작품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칠 그램의 별, 김명희. 또야? 이번엔 어디로 가는데? 단양 양방산 활공장. <laughs> 나는 미안해서 웃음을 짓는다. 만삭인 아내가 한껏 부푼 배에 손을 얹고 힘겹게 나를 본다.
내가 품에 안으면 한 줌 겨우 되던 아내의 개미허리는 간데없다. 사과보다 더 완벽했던 아내의 힙 라인은 뭇 남성들을 숨막히게 했었다. 지금은 풍선처럼 늘어난 아내의 몸. 내 아내의 개미허리는 어디 갔을까? 산딸이 다가오자 아내는 배가 무척 많이 불렀다. 아내는 나를 더는 못 말리겠다는 표정이다. 거실에 엎드려 낙하산 헬멧 무전기를 점검하는 나를 빤히 본다. 자기는 그게 그렇게 재밌어? 그 위험한 게 뭐가 좋아? 에이, 위험하긴. 안전수칙만 잘 지키면 도로 교통사고보다 훨씬 안전한 게 이건데. 자기도 예전에 나랑 많이 타봤잖아. 자기 그 기분 벌써 잊은 거야? 아내는 그때 짜릿함을 잠시 떠올렸는지 표정이 조금 누그러진다. 그래서 언제 올 건데? 내일 늦지 않게 올게. 난 이번만큼은 자기랑 우리 루나 출산 준비하려 했는데. 아내의 말에 나는 미안함이 가득 밀려왔다. 자기야, 미안해. 오늘 비행은 내가 유일한 텐덤 파일럿이라 절대 빠질 수 없는 상황이야. 내일 일찍 돌아올게. 같이 쇼핑하자. 알았지? 다녀올게. 어? <laughs> 나는 입술을 삐죽이는 아내를 안아주고 단양으로 차를 몰았다. 루나는 뱃속 아가의 태명이다. 루나는 딸이다. 얼마 전 병원에서 분홍색 옷을 준비하라고 넌지시 흘려준 말로 알아챘다. 우리는 딸을 원했으니 루나는 우리에게 행운의 선물이다. 루나는 우리의 바람대로 별탈 없이 잘 자랐다. 우리의 예쁜 아기는 아내 뱃속에서 무중력하고 광활한 미지의 세상을 우주 비행사처럼 비행 중이었다. 몇 년 전 그때 어린이날 돌발 사고가 있기 전까지만 해도 나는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 대원이었다. 우리 블랙이글 대원들은 그해 어린이날을 맞아 공중 곡예 비행을 하고 있었다. 우리 모든 대원은 일 분 일 초의 순간까지 계산하며 피나는 연습 비행을 했었고 모든 것은 성공적이었다. 드디어 관람객 가까이서 저공 비행을 해야 하는 에어쇼의 순간이 다가왔다. 모든 대원들은 그간 철저히 준비한 대로 비행에 올랐다.
여러분께서는 이십일 세기 미디어 콘텐츠 라이브 코리아에서 김미옥의 소리로 듣는 책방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라이브 코리아 소통 방법은 애플리케이션 라이브 코리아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깨끗한 음질로 전 세계 언제 어디서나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웹사이트 라이브 코리아 점 컴으로 들어가시면 유익한 내용과 뉴스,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 소리로 듣는 책방으로 바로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더 다양한 책들을 저의 목소리로 만나보십시오. 자, 오늘 소리로 듣는 책방에서 전해드린 김명희 작가님의 칠 그램의 별 잘 들으셨나요? 아직까지 칠 그램의 별에 대한 언급 없이 오늘 방송이 마무리되었는데요. 과연 칠 그램의 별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항상 엄마를 그리워하던 루나의 바람처럼 이제 함께 지낼 수 있게 되는 걸까요? 못다한 루나의 이야기는 제 유튜브 채널 소리로 듣는 책방으로 찾아오시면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을 신청곡과 함께 제 이메일 주소 MIOKCOREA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보내주시면 마음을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즐거운 기분으로 찾아와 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로 듣는 책방의 김미옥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